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도 그러할지니라. 함께 했습니다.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여러분의 영혼 안에 이 영혼의 노, 노, 물그릇, 물두멍, 물두멍이 여러분의 영혼 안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성전의 구조를 다시 우리 말씀을 드리면 성전은 세 부분으로 되어 있다고 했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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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했습니까? 사모님은 가만히 있고. <laughs> 자, 제일 바깥에 뭐라 했어요? 아, 뜰이야. 네, 뜰. 그 다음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반 나눠서 여기 성소, 여기는요 지성소 이렇게 됩니다. 자, 뜰의 입구에 제일 먼저는 뭐가 있습니까? 번제단이 이렇게 있어요. 또 네모 반듯하게 번제단이 있고 여기에 지금 뭐가 있냐? 물두멍이 있습니다. 물두멍이 있고 성소 안에는 여기 뭐가 있어요? 떡상. 여기는요 향단. 여기는요 촛대. 이렇게. 여기는 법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법궤 안에 얘기는 안 다뤘나? 좀 더 다룰 것 같아요. 자, 신앙생활을 하면 반드시 지나가야 될 게 성저, 성소 안에 들어오면 번제단을 지나가야 합니다. 뭘 지나가야 된다? 번제단을 지나가야 돼요. 교회 다니면서 번제단을 지나가지 않는 사람은 구원이 없습니다. 교회 왜 다닙니까? 같이 떡만 하면 큰 재미없습니까? 어, 교회는 결국은 영혼의 구원을 위한 거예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절에는 왜 갑니까? 절에 가는 사람은요? 세세 빌러 갑니까? 그 가짜입니다. 절에는 석가모니가 다 버린 거예요. 여러분이 빌고 구하는 게. 절에 간다 하면 석가모니는 마음을 비우고 사랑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생, 생에 대한 고민이에요. 그래서 내려놓는 삶, 비우는 삶에 대한 닮으러 가는 것이죠.
불교는 내세도 없어요. 극락지옥도 아니라고 원래. 불교는 자기의 현세 중심적이고 불교는 신을 인정하지 않아요. 무신론이에요. 한국에 들어와서 이상한 불교가 돼서 그렇지 불교는 신이 없어요. 사람이 곧 신적 존재로 변화되어서 그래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번지수를 알고 가셔야 돼요. 절에 가도. 지금 불교는 사쿠라예요. 자, 근데 교회도 십자가를 지나가지 않으면 사쿠라입니다. 번제단은 바로 뭘 말한다고요? 십자가. 뭘 말해요? 십자가. 그래서 보혈의 능력 안에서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교회 오는데 이 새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을 지나가지 않으면 열심히 뭐 교회 생활해도 천당 못 가요. 두 번째, 이 번제단을 지난 사람은 이게 큰, 이걸 중생의 은혜를 입거든요. 중생의 은혜를 입는데 생활하다 보면 또 죄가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또 자잘한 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매일매일 회개하는 시간을 가지는데 뜰에는 두 가지 정결의 요소가 있습니다. 하나는 번제단이고 또 하나는 물두멍이에요. 뭐라고요? 물두멍. 물두멍의 정결을 지나면 어디로 들어가느냐? 성소로 들어갑니다. 어디로 간다고요? 그래서 뜰의 신앙에서 성소의 신앙으로 넘어갈 때 물두멍을 지나갑니다. 구약시대는 성소에부터는 제사장들만 들어가기 때문에 제사장들만 들어갔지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소와 지성소의 경계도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휘장을 찢어졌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번제단을 지난 사람은 누구나 성소로 들어가고요. 누구나 지성소 앞에 들어가서 주님의 얼굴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교회에 저 어릴 때 교회 나가면 토요일 날에 교회 가면은 권사님들이 교회 청소를 합니다. 청소하면은 여기 강대상 위에는 밑에는 막, 막 닦다가 강대상 위에는 그래 올라와가지고 아주 그 임금님 자리에 올라와서 공손하게 요래 올라와가지고 신발 벗고 한참 기도하고 올라와가지고는 요래 요래 닦고서는 그리고는 뒷걸음질 쳐가 이래 나가는 거예요. <laughs> 여기 누가 계신다고 생각해서? 주님이 계신다고 생각해서 이 지성소라고 생각해서 그래요. 자, 그런데 뭐 귀한 믿음이죠. 뭐 그렇게 안 한다고 판단하고 정죄할 필요는 없어요. 구약하고 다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신약 시대에는 신약 시대에는 성소부터 누가 들어가느냐? 따라합시다. 청지기가 들어갑니다.
청지기 신앙을 가진 사람이 성소에 들어가요. 예. 뜰의 신앙은요, 성도가 들어가는 거예요. 요한일서는요, 뜰의 신앙을 아이들아, 그래서 아이들아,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그 다음 성소의 신앙을 뭐라고 하냐면 청년들아, 그랬어요. 청년들아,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떡상이죠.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흉악한 자, 영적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거예요. 영적 전쟁에 승리했다. 여러분, 자기 안에 영적 전쟁에 승리하면 일어난 현상이 있는데 청지기 신앙이 됩니다. 자기 안에 영적 전쟁에 승리하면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청지기 신앙이 됩니다. 인생의 주권을 주님께 드릴 줄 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압니까? 내 것이 아니고 주님께 드릴 줄 안다. 그래서, 그래서 성소의 신앙으로 올라가면 여기서부터는요, 분향단, 기도의 응답이라는 것이 기도하면 들으시는 역사. 여기서는요, 기도하면 들으시려면 가물에 콩납니다. 성소의 신앙에서는요, 기도하면 들으실 뿐 아니라 생각만 하면 들으십니다. 때로는. 아, 그거 있으면 좋겠다 생각만 하는데 그거 딱 찾아집니다. 그래서 청지기 신앙은 진짜 이 성소의 신앙에 들어가면 진짜 예수는 재미납니다. 예. 아이 신앙 때는요, 원수가 공격하면 얘가 이겨낼 힘이 있다 없다? 없지요. 구원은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받았지만은 사단이 공격하면 이걸 못 이겨내는 거예요. 청년 신앙이 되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고 이 말씀 안에서 영적 전쟁에 승리해냅니다. 영적 전쟁에 승리해내니까 여러분, 농사 지었는데 오도치 망 안 치고 그러면 맨날 멧돼지 올까봐 고라니 올까봐 전전긍긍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 복사 맞지요?
네.
<laughs> 고라니 때문에 발을 얼마나 잘 예쁘게 쳐놨는지. <laughs> 자, 그런데 지켜진단 말이에요. 청지기 신앙에 되고. 또 그리고 내가 청년 신앙에 대해서 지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심은 것을 내가 오롯이 다 거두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심은 것을 거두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이제 성소의 신앙이에요. 성소의 신앙에 들어가는 두 가지 큰 관문은 바로 번제단이고 물두멍입니다. 뭐라고요? 번제단과 물두멍. 십자가를 지나갔는가? 뭘 지나갔는가? 십자가를 지나갔는가? 십자가를 지나갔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물음이에요. 천당 가는 물음이기도 하고 성소의 신앙으로 올라서는 물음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물두멍을 지나가야 합니다. 물두멍. 물두멍은 바로 씻는 데예요. 뭐 하는데? 씻는 곳. 씻는 곳인데, 씻는다 할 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자범죄를 씻는다. 매일매일 일어나는 작은 죄들을 매일 자신의 손발을 씻는 신앙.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자, 보세요. 이 발이라고 하는 데가, 발이라고 하는 데가 어떤 사람은 눈, 코, 입, 귀, 눈, 코, 입, 귀, 우리의 눈, 코, 입, 귀 다섯 가지 감각이에요. 다섯 가지 감각이 죄 짓는 데에 통로가 되는 것. 또는 다섯 가지 감각이 주님의 선한 일을 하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세상을 인식하는 통로가 오감이기 때문에 다섯 가지 감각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을 인식해요. 인식해서 그것을 의를 행할 수도 있고 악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다섯 가지 감각이 마치 영혼의 발과 같은 거예요. 세상과 접촉하는, 땅과 접촉하는 첫 번째 곳, 이곳, 발. 영혼의 발이 눈에 붙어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기도하면 자꾸 하나님 뭘 씻어줄까요? 눈 씻어줍니다. 왠지 그 슬퍼서 막 우는 게 아니고 눈물이 질질질질 이래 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어떤 사람이 기도하면 콧물을 줄줄 흘립니다. 어. 그렇게 해서 씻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씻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씻어주시고 깨끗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범죄, 그가 자범죄를 짓는 것들을 정결케 하시는 은총을 주시는 겁니다. 이거 매일 해야 됩니까? 이틀에 한 번씩 건너뛰고 해야 됩니까? 매일 해야 돼요. 집에 가서 매일 손 씻게 합니까? 요즘은, 요즘은 뭐, 한 시간 안에 씻잖아요. 매일매일 자신의 자범죄를 정결케 하는 것. 이게 첫 번째 의미고요. 두 번째는요, 상처의 치유예요. 뭐 치유? 상처 치유. 자, 성소에서 청지기로 섬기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뜰에 나오면 바로 다른 사람들이 번제단에서 자신을, 자신의 죄를 태우는 그 제사를 집례합니다. 그러면 그 집례를 하다가 피가 튈까요, 안 튈까요? 튀죠.
그 양의 기름 같은 게 묻을 수 있다 없다? 있지요. 그런 것처럼 청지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섬기려 할 때에 섬기는 과정에 이 튀는 거예요. 묻는단 말이에요. 묻었는데 요거 물두멍에서 뭐하고? 씻고 성소로 들어가는 겁니다. 씻고 안 들어가면 어찌 되느냐? 성경에 지금 뭐 해놨습니까? 자, 이십일 절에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뭐해서 씻어서 뭐 할지니? 죽기를 <laughs> 면할지니. 그래 되는 거예요. 죽기를, 아니, 성소에 드는 사람 다 지금 누굽니까? 제사장들이라고. 주의 종들이라고요. 주의 종들인데 너희는 와서 와서 뭐 다 봐줄게 이게 아니고, 이 사람들은 성소, 지성소, 하나님 앞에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안 깨끗하면 뭐합니까? 죽는다 해놨는 거예요. 안 깨끗하면 죽는다 해놓은 거예요. 자, 청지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뜰에 나가서 섬깁니다. 주방을 섬깁니다. 하다가 주방에 설거지하고 요즘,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합니다. 자, 뭐 하는데 의견이 안 맞아가지고 청양고추를 넣자 말자 때문에 찌그닥찌그닥 하다가 뭐 비행접시가 날아갈 뻔 하다가 마음이 핵 상합니다. 상한 마음 가지고 어디서 씻고? 물두멍에서 씻고 다시 성소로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말이 됩니까? 그렇게 나갈 때 자신을 정결케 하면서 주를 섬겨갑니다. 많은 것을 포기하고서 주를 섬기는데 이 섬김의 자리에서 상처받을 때 있다 없다? 있지요. 상처받을 때 있고요. 속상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시험에 들 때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지요. 시험에 들 때도 있고, 속된 말로 돈도 안 되는 거 하는데 욕만 퍼지게 먹을 때도 있고, 심지어 교회 쫓겨날 때도 있고. 그런데 그것을 성직자도 어디서 씻고? 물두멍에서 씻고. 할렐루야. 어디서 씻고? 물두멍에서 씻고 상처를 치워요. 그가 상처 때문에 무슨 자범죄를 지었다. 그러면 그거 씻어야 돼. 사람은 다 죄성이 있다 없다? 죄성이 다 있는데 번제단에서 정리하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하다 보면요, 사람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그 스트레스를 풀어야 됩니까? 안 풀어야 됩니까? 풀어야 되는 거예요. 풀어야 될 때, 풀어야 될 때 사람들이 죄성으로 쏠려요. 술 한잔 먹고 푸는 사람도 있고, 운동을 하며 푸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죄성으로 쏠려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성은 사실은 니네가 없는 거예요. 날마다 그도 어디서 씻어야 됩니까? 물두멍에서. 성직자도 물두멍에서 씻어야 되고 안 씻어야 되고? 씻어야 되고. 씻을 때 번제단에서, 번제단에서 사역할 때 영들을 건드립니다. 영들을 건드린다고. 기도 사역할 때나 찬양하고 예배하고 할 때 성령의 역사가 확 일어날 때 여러분 안에 영들이 건드려져요. 뭐 손 얹어 기도해주고 안 해주고 관계없이 영들이 건드려져요. 그리고 그, 그 영들이 번제단의 불에 성령의 불에 쫓겨나는 거예요. 막 튕겨나간다. 그럼 튕겨나간 놈들은 어디 갈라 합니까? 튕겨나간 걸 여기 묻는단 말이에요. 특별히 기도사역 가면 정결 기도를 안 하면 묻는다고요. 묻은 상태에서 한 번 묻히고 두 번 묻히고 세 번 묻히면요, 옷 더러워지듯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원수에게 잠식당하는 현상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사역이라고 하는 게 그런 위험성을 사실은 안고 있어요. 하지만 영혼을 살리는 소중한 일입니까? 소중한 일이 아닙니까? 영혼을 살리는 소중한 일이기 때문에 예, 번제단에서 사역하고 물두멍에서 씻고 성소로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을 타이밍을 놓쳐버리게 되면 본인이 어두움을 짊어지게 돼요. 손발 씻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그냥 원수에게 짓눌려 있는 상태에서 목사란 직함을 가지고 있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오래된 상태에서 어떤 상황이 확 발생하면 목사도 희떡 넘어가지고, 넘어져가지고 죄짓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성소의 신앙으로 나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는 하나님이 특별한 은총의 역사가 풀어지는 데예요. 세상 사람들에 비하면 뜰의 신앙도 굉장히 좋은 겁니다. 할렐루야. 뜰의 신앙은 축복이 뭐냐? 기도가 축복이 아니에요. 뜰의 신앙의 축복은 따라합시다. 잠언입니다. 뜰의 신앙의 축복은 십계명의 말씀 지키는 거예요. 율법. 율법 지키는 게 축복이에요. 뜰의 신앙. 성소의 신앙은 분향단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기도 응답은 주로 어디서 받느냐? 성소의 신앙에서부터 응답이 쏟아집니다.
선한 청지기가 됐으니까 하나님이 은사를 주면 은사 가지고 선하게 뭐하고 섬기고, 선한 청지기가 됐으니까 하나님이 돈 주시면 선하게 뭐하고 섬기고, 어? 하나님이 선한 청지기가 돼서 건강 주시니까 그 건강을 선하게 뭐하고 섬기고, 네. 남 섬기고 교회 섬기고 영혼 섬기고, 그거 하라고 하나님이 더 큰 은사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돈 주면요, 자기 안에 싹 잠가가지고 내 건데 이래 보면요, 하나님 줄 필요가 있다 없다? 없지요. <laughs> 그런 분들은 기도 응답이 그냥 자기 밥 먹고 사는 데 응답해줘요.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성소의 신앙으로 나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요, 물두멍을 지나가야 되는데 요거는요, 상처를 치유받아야 돼요. 마음의 상처를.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사람들, 다윗이라고 한 사람이 사울에게 쫓겨서 광야를 막 그래 헤매다닙니다. 그런데 그가 왕이 되기 전에 하나님이 그에게 베풀어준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가 뭐냐면 가정을 회복시켜줬어요. 뭘 회복시켜줬다? 가정을. 미갈, 빼앗겼던 미갈을 되찾아와서 가정을 회복시키는 은총을 주십니다. 그리고 왕의 자리에 세워져요. 베드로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쓰임받는데 그가 주님을 부인하는 자리, 저주하는 자리에 나가서 죄지었잖아요. 그래서 철저하게 번제단 지나갑니다. 그런데 그 번제단 지나서 회개한 베드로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의 마음의 상처들을 만져주시는 거예요. 좌절하잖아요. 내가 수제자라 하는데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마지막엔 저주하고 내 같은 게 뭘 할 수 있겠나라는 자괴감이 그 안에 가득 차 있어요. 그런 베드로에게 주님이 갈릴리 바다까지 찾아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을 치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하면서 다시 그 마음에 용기를 주시고 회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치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네가 나이가 들면 남들은 너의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를 띄우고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 뭔 말이에요? 베드로 순교한다 이 말이거든요. 실제로 베드로는 순교했죠. 근데 저한테 너 순교하겠다고 그 빛을 끝났고, 주님 왜 내가 순교해야 됩니까? 욕식 권사님 순교를 보내지 왜 날로 순교를 보냅니까?
갈 거예요. 선생님 죄송해요. 선생님 눈에 톡 띄어서 방금. <laughs> 그런데 그 베드로는 지금 순교의 자리에서 미끄러진 사람이잖아요. 순교할 자리에서 미끄러져 가지고 지금 자괴감이 들어가지고 내 같은 게 뭐 할 수 있냐라는 그, 그 낙심 속에 박혀 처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주님이 예언적으로 말씀해 주는데, 너 순교 자리 미끄러졌지. 하지만 나이가 들면 네 팔 벌려지고 네가 순교의 자리에 서게 될 거야. 그게 베드로의 마음을 치료하는 거라고요. 할렐루야. 성경의 마음의 치료는요, 이렇게 일반 상담에서는 들어지는 치료예요. 들어주는 치료. 우리의 마음의 아픈 것을 토하여내고 들어주는 치료도 있고요. 성경의 치유는 그렇게 막 들어주다가 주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예언을 딱 줄 때도 있습니다. 이런 비전으로 너를 이끌어갈 것이다. 그래 주세요. 자, 그렇게 베드로의 상처를 치유하십니다. 그리고 그가 그의 놋그릇, 물두멍을 지나간 겁니다. 그리고는 그가 다시 회복돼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오순절 때까지 연락에 기도하는 거예요. 열심히 기도하고서는 하나님 앞에 종교적 영역의 청지기, 그게 목사예요. 종교 영역의 청지기가 뭐라고요? 목사. 물질 영역의 청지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내 필요한 것만 있으면 돼요. 맞아요, 안 맞아요? 내 필요한 것만 되고, 물질 영역의 청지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게 마중물이 필요한데 그게 십일조예요. 물질 영역의 선한 청지기로 서는 사람들은 십일조 생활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그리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물질에 관해서 선한 청지기의 삶을 그에게 확 열어줍니다. 어쨌든 그 은사, 성령의 은사 받은 영역의 선한 청지기는요, 그 은사대로 하나님 섬기면 되죠. 그렇게 나갈 때 하는데 이 물두멍은 늘 중요한 거예요. 들어갈 때도 중요하고, 그리고 뜰에 나와서 주를 섬겨서 무슨 일이든 봉사해 보세요. 가만히 있으면 욕먹을 일이 없습니다. 주방에 가서 뜰그득거리는 사람이 욕먹지, 안 뜰거리는 사람이 욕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욕먹을 일이 뭐 있어요? 교회 청소하는 사람이 욕먹지, 청소 안 하는 사람이 뭔 욕을 먹습니까? 아, 우리 교회는 왜 안 하나 갈 수 있겠다.
어쨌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욕도 안 먹을 일인데 주님의 일이라고 그거 감당하다 보면은 욕먹을 때 있고 마음이 상할 때 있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의 물두멍으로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정 안에서 여러 가지 아픔과 눈물이 있습니까? 그거 물두멍을 지나가면, 물두멍에서 그거 풀고 지나가면 여러분이 성소로 들어가는 문이라고요. 할렐루야. 성소로 들어가는 문이라고요. 예? 종교적 영역에 주를 섬기는 사람들이요, 때로는 의욕을 가지고 주를 섬겨갑니다. 예? 저 대학 나와서 <laughs> 대학교 나온 내 친구들 한 달에 이백만 원 일을 받을 때 삼십만 원 교육준사부터 시작했어요. 야, 이거 받고 이 하는데 장관님이 가내겠나 하는데 어, 그 말 들으니까 아찔하대요. 그런데 그렇게 주를 섬기는 일을 하는데 이 뜰에서 섬기는 일들 속에 찢어고 뽑고 난리인 거예요. 교회 안에서. 근데 그 받은 상처 물두멍에 풀어놓으면 난 어디 들어갈 때다? 성소로 들어갈 때다. 할렐루야. 그때 받은 상처 하나님 앞에 물두멍에 씻으면 난 어디 들어갈 때다? 성소로 들어갈 때다. 지나가 보니 그렇대요. 보니까 물두멍에서 목사도 제대로 안 풀어놓으면 어찌 되는지 압니까? 본문에 죽어요. 자기 영이 자꾸 죽어요. 실제로 대한민국 목사들의 평균 수명이 대한민국 남자들보다 한 십 년 짧습니다. 사모님들은요, 더 짧고요. 왜요? 물두멍에서 자신의 마음을 쏟아놓고 주님께 치유받는 일에 등한시해서 그래요. 놓쳐서 그래요. 그 한 틈을 놓치면요, 두 배의 힘이 필요해요. 어쨌든 오늘 시대에는요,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소로 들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걸 위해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성전의 물두멍에 쏟아놓으세요. 쏟아놓을 때 여러분 영혼 속에 마르지 않는 생수의 샘이 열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생수의 강이 열리기도 하고, 그 속에서 내 손발 늘 씻으면서 내 영혼을 해결하고 다시 주의 일 감당하고 주님의 선한 청지기로 남은 인생 살아가는 하늘의 복과 땅의 기름짐의 역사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 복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물두멍에서 우리를 씻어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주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마음의 깊은 것도 풀어내셔서 정결케 하시는 그 은혜가 주어지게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